약 오십 년 전에 pygmy named 켄지, 켄지라고 불려지는, 켄지라고야, 라고. 대체 여기서 끊어. 이렇게 켄지라고 불려지는 이 named를 called로 고쳐줘도 돼. Named 켄지라고 불려지는. 그러니까 켄지라는 이름이 이건 좀 이상하지, 그치? 불려지는. 선생님, 이거 왜 안 고쳐졌어요? 원래 맨 마지막 지문이 얘들아 가장 좀 힘들어. 쓰다 보면 오케이, 맨 마지막에 잘 못해. 지쳐가지고 머리가. 오케이? 한 pygmy 부족원이 took took his his는 당연히 켄지지, 켄지, 켄지. 아, 켄지를 우리 그냥 켄지라고 K라고 하자. 그의 첫 번째 여행을 떠났대. 어디로요? 아프리카 숲 밖으로요. 여기까지 가죠. 오케이? 아프리카 숲 밖으로. Onto the open plains야. 즉, 탁 트인 plain이니까 평원이라고 쓰시면 됩니다. 평원들로요. 자, 한 인류학자야. 인류학자를 Y라고 하자. 오케이? Y라고. 순서 지문 잘 연결하세요. 순서로 바뀔 수 있습니다. 원지문을 선생님들께서 기억하시면 이거는 순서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알겠지? 버팔로가 appeared 등장했대. In the distance에 에이디피라고 쓰시고요. Distance가 거리에서가 아니라 그냥 in the distance가 부사구가 되면 멀리에서라는 뜻이야. 멀리에서. 저 멀리에서 버팔로가 등장했대. And 그리고 the pygmy니까 알겠지? Pygmy를 K라고 하자. 그 켄지가 watched 봤대. 야, 그치? Them은 당연히 누구야? 버팔로죠. 버팔로. 버팔로들을. 버팔로 떼를. 대체? 떼는 어디 있어요, 쌤? 에이, 그냥 버팔로 한 마리 안 다니고 무리로 다니니까. 버팔로 무리를. 대체? Curiously 넣어줘라가 curiously 어떻게 봤어요? Curiously. Curiously. 와, 호기심. 어, 이게 빨리빨리 좀 얘기해 주지. 뭘 또 천천히 해가지고 굳이 또 손가락 콕 써? Curious. 그치? 형용사는 호기심 있는, 그치? 호기심 있는. 자, 부족원은 그 동물들을 호기심 있게, 오케이! 궁금해하며, 이 정도야. 궁금해하며 바라봤어. Curiously 어휘 잡아주시고요. 그치? Finally, 마침내, he는 당연히 문맥상 K죠. Turn to the anthropologist를 우리 그냥 쿵 him으로 고치면 되죠. 오케이? 그 인류학자를 바라본 거야. And 당연히 K가 물어봤겠죠. 뭐라고 물어봤어요? What kind of insects they are? 할 때 they는 원래 버팔로 떼였어. 맞지? 버팔로 무리였는데, 그치? 이 버팔로들이 뭐라고 썼는지 알겠지? 무리들이. 근데 인류학자를 바라봤어. 그리고요, 문맥에 합니다. 물어보았대. 그것들이 what이 what에다가 쓸까가 의문 형용사라고 쓰면 돼. 대체 그것들이 어떤 종류의 대체 곤충들이었다야, 이었는지야? 어, 도와줘. 이었다야, 이었는지야? 이었는지. 대체 지를 것으로 해석하면 안 돼요가 이때 what은 the thing that으로 걸린 게 아닙니다. What은 의문 형용사가 돼서요, kind를 꾸며주고 있고요. What kind of가 어떤 종류의라는 의미 덩어리가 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 주, 동은 맞습니다. 알겠지? 자, when I told Kenji that, 여기서 시점이 바뀌어요, 친구들. 오케이? 시점이 바뀌어요. 시점이 바뀌어요. Finally he turned to 할 때 I에다 동그라미 치고요. 이때 I는 이렇게 쓰세요. Y라고요. 그리고요, 인류학자라고 쓰세요. 그러니까 갑자기 칠십 번 문장에서 시점이 바뀌는 순간 대체 I는 독자가 아니라 독자가 아니라 대체 인류학자야. 내가 말했을 때 켄지에게 그 곤충들이 버팔로물이었다고 떼였다고. He는 문맥상 당연히 K 쓰면 된다. 켄지가 roared야! 크게 웃었답니다. Roar with laughter까지 의미 덩어리 노란색이 잡혀지고요. 대체 이만큼이 의미 덩어리고요. 크게 웃어 제낀 거야. 허! 허! 허. And told 말했습니다. 혹은 말했다에다가 아가 한글 말했다 잘 따라와 시켰다야. 뭐라고 시켰냐? Me tell such stupid lies까지요. 대체 이해하시겠죠? 한글 해석 보고 tell의 형태를 알맞게 고쳐주시면 됩니다, 친구들. 오케이? 한글 해석 보시고 tell의 형태를 알맞게 고쳐주세요. 거짓말을 그렇게 어리석은 거짓말을 말하는 거야? 말하지 않도록이야? 말하지 않도록. 그치? 자, 그러면 하나씩 먹어보자. 버팔로이었다는 것을 켄지에게 일 번 말했다야, 말했을 때야? 말했을 때. 때는 이오아이래. 때. 켄지가 엄청 크게 웃었대. 그리고 당연히 me는 내가 라고 쓰시면 돼요. 내가. 그리고 이 tell을 이제 갑시다. Not to tell such stupid lies라고 써요. Not to tell이라고요. Not to tell로 완성해 주세요. Not to tell입니다. Tell 목적어 to 부정사 구조입니다. Not to tell이요. 대체 not to tell. 자, anthropologist는요, 다시 또 시점이 바뀌었습니다. Y입니다. Wasn't stupid, 그렇게 멍청하지 않았고요. And he가 끝났네요. 당연히 그는 누구야? Y죠. 그러니까 삼십 번 틀린 친구는 거의 없었습니다. 거짓말을 하지도 않았죠. Lied에서 어휘만 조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친구들. 대체 내 말은 lie Lay, lain 하면 있다 해석입니다. 완전 자동사에 맞죠? 그죠? 오케이? Versus lie, lied, lied가 되면 대체 오케이, deceive, 거짓말하다 라는 뜻입니다. 자, rather 이하 가자. 오히려 이때 rather에다가 equal 표시하고요. 살리자. Instead 대신에요. 오히려, 오히려 고생했어. 오히려, 그치? 오히려 Because Kenji had lived his entire life in a dense, dense 하면요, 대체 빽빽한, 빽빽한, 무성한 있다는 의미고요. 정글 속에서 살았었기 때문에 because 절에 걸린 겁니다. 네, 이 정글이 어떤 정글이야? 주어 없죠? Offered no views에다가 동그라미 치시면 친구들 어떠한 광경도 제공하지 않았던, 주지 않았던. no는 전체 부정해줘. 광경을 제공하지 않았던. Horizon 하면요, 대체 저 멀리 보이는 지평선의 광경을 제공하지 않았던 무성한 정글에서 평생을 살아왔기 때문에 he는 문맥상 K had failed to learn 대체 what most of us take for granted 의미 덩어리입니다. Take for granted는요. 이거 외우셔야 됩니다. Take 이거 많이 나와요. For granted 대체 동사 의미 A라고 쓸까가 take A for granted 하면요. A를 당연히 그렇죠. 여기다 라는 뜻입니다. 선생님, 그럼 A는 어디 갔죠요? A는 저 뒤로 갔어요. Things look different when they are far away 할 때 이만큼이다. 별표 치시고요. 그렇지? 굳이 쳐? 음, 굳이 쳐. 왜? 빈칸으로 나올 수 있죠. 굳이 쳐. 어, 굳이 쳐. 빈칸, 어, 빈칸 나오지 마. 지금 마지막 문맥인데, 마. 왜요? 에이. 지금 문맥상 흐름이 뭔지 알겠지? 그치? 저 멀리 버팔로 떼가 있을 때는 켄지한테 보면 곤충이잖아. 그치? 그래, 그래. 점으로 보이잖아. 그치? 인류학자는 버팔로라고 했는데, 아유, 거짓말 치지 마, 이씨. 막 웃으면서, 그치? 저게 어떻게 버팔로야? 막 이랬는데, 그치? 즉, that절이 가보자. 이게 여러 가지 사물들이 look different야? 달라 보인다는 것을 when they are far away야? 그 사물들이 things입니다. 이때 they는 things예요. Far away야 멀리 있을 때요. 이때 far away도 잘 보셔야 돼요, 친구들. 어휘 문제 다 나올 수 있어. 얘들아, 이게 마지막 문장이야. 자, 그럼 한글에서 완성시킬게. 오케이? 켄지가 지평선의 환경을 제공하지 않는 무성한 정글에서 평생을 들어와 살았다야, 살았기 때문에야? 살았기 때문에 들어와. 그는 우리 대부분이 뭐 하는 거야? 당연히 여기는 것이, 그치? Good job. 여기는 것! 을, 됐지? 여기는 것. 이렇게 잡자. 여기는 것. 을. 즉, 그것들이 멀리 있을 때 사물들이 달라 보인다야, 보인다는 것을야? 보인다는 것을 배우는 것을 실패했습니다. 아까 what절에 걸린 겁니다. what에 역삼각형 주셔야 되고요. 대체 A for granted에 걸린다는 표현은요. take 뒤에 X 목적어가 the thing that으로 간 겁니다. 대다수의 우리가 당연히 여기는 the thing 것을, 그리고 그게 뭔데? 동격 that절이야야. 그게 that절이야야. 까지 보시면 대체 삼십 번 마무리.